여러분, 5억 달러가 단 1초 만에 차가운 고철 덩어리로 변하는 장면을 상상해 보셨나요? 우리 돈으로 무려 6,500억 원이 넘는 돈이 공중으로 날아간 겁니다. 2026년 1월의 차가운 새벽 공기를 가르며 베네수엘라 상공에 나타난 150대의 미군기들이 중국이 10년 동안 공들여 만든 방공망을 말 그대로 처참하게 부숴버렸습니다. 여러분은 이게 정말 믿어지시나요? 전 세계가 경악했던 그날의 진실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충격적이고 무섭습니다. 레이더 화면에는 단 하나의 점도 찍히지 않았는데 실제로는 거대한 유령 군단이 마두로의 머리 위를 완전히 덮치고 있었거든요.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히 한 독재자의 체포 작전이 아닙니다. 중국제 무기 신화가 전 세계 앞에서 처참하게 깨져버린 현대 전자전의 실체이자 전 세계 에너지 패권과 방산시장의 지도를 통째로 바꿔버린 거대한 전환점에 대한 기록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면 여러분은 왜 중국의 첨단 레이더가 미국의 유령 비행기들 앞에서 눈먼 장님이 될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이 사건이 여러분의 자산과 세계 경제에 어떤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지 그 모든 내막을 완벽하게 이해하시게 될 거예요. 사실 이번 작전의 배후에는 정말 무서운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아주 깊숙한 곳까지 들어가 볼 겁니다. 첫 번째로는 미국이 왜 이토록 위험한 작전을 2026년 이 시점에 강행했는지 그 이면에 숨겨진 펜타닐 전쟁의 무서운 진실을 파헤쳐 볼 거고요. 두 번째로는 중국이 스텔스 킬러라고 장담했던 JY-27 레이더가 왜 미군의 전자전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졌는지 그 기술적 결함을 아주 쉽게 비유로 풀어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단 4시간 만에 끝난 델타포스의 전격적인 생포 과정과 그 이후 록히드 마틴을 비롯한 미 방산 주식들이 왜 폭등하고 있는지 그 경제적 파장까지 하나도 놓치지 않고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현대전의 역사를 새로 쓴 그날의 현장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먼저 이번 작전의 근본적인 원인부터 아주 자세히 들여다봐야 합니다. 2026년 현재 미국 사회를 가장 고통스럽게 만드는 단어가 무엇인지 아세요? 바로 펜타닐입니다. 2024년부터 2025년까지 미국의 펜타닐 관련 사망자 수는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통계청 발표를 보면 2025년 한 해에만 무려 11만 2천 명의 미국인이 이 치명적인 약물 때문에 목숨을 잃었어요. 이건 웬만한 중소도시 하나가 통째로 사라진 것과 같은 수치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아침에 눈을 떴는데 뉴스에서 내 이웃이나 친구가 갑자기 사라졌다는 소식을 듣는 그런 기분 말이죠. 미국인들에게 펜타닐은 그런 일상의 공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미 사법당국이 이 비극의 뿌리를 추적하다 보니 그 끝에 베네수엘라의 마두로 정권이 있다는 사실을 밝혀낸 겁니다. 마두로 정권은 단순히 한 나라를 다스리는 독재자가 아니었어요. 그들은 태양의 카르텔이라고 불리는 거대한 마약 조직을 국가 차원에서 운영하고 있었거든요. 베네수엘라 군부 고위직들이 직접 마약 유통에 개입하고 그 수익으로 정권을 유지하는 구조였던 거죠. 미국 입장에서는 자국민의 생명을 앗아가는 이 거대한 독버섯의 뿌리를 뽑지 않고서는 도저히 답이 없다고 판단한 겁니다. 2025년 11월에 발표된 미 중앙정보국 CIA의 비밀 보고서를 보면 마두로 정권이 펜타닐 원료의 유통 경로를 보호해주는 대가로 챙긴 검은 돈이 연간 30억 달러가 넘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범죄를 넘어선 국가적 위협이었던 거죠.
결국 미국 정부는 2026년 새해와 동시에 더 이상의 외교적 수사보다는 가장 확실한 물리적 해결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작전이 시작되기 전 CIA는 마치 거미줄을 치듯 아주 정교하게 움직였습니다. 아무리 강력한 스텔스기가 있어도 목표물이 어디 있는지 모르면 소용이 없잖아요. 2025년 하반기부터 미 정보국은 마두로의 최측근 내부 인원들을 하나씩 포섭하기 시작했습니다. 돈과 안전, 그리고 미국으로의 망명을 담보로 마두로의 실시간 동선을 파악한 거죠. 여기서 2026년형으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 RQ-170 센티넬 블록 3 스텔스 무인기가 등장합니다. 이 무인기는 과거 이란에서 포획되었던 구형 모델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레이더 반사 면적을 0.001제곱미터 이하로 줄여서 사실상 레이더망에는 작은 새 한 마리보다도 작게 표시되거든요. 이 유령 같은 드론은 베네수엘라 하늘을 6개월 동안 소리 없이 날아다니며 마두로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했습니다. 마두로가 어느 방에서 잠을 자고 어떤 식단으로 식사를 하는지, 심지어 그가 사용하는 암호화된 위성 전화의 전파까지 실시간으로 가로채서 분석했어요. 마두로는 자신이 철저한 보안 속에 있다고 믿었겠지만 사실은 미군의 거대한 돋보기 아래 놓여 있었던 셈입니다. 2026년 1월 12일 마두로가 중국 특사와 만난다는 정보를 입수한 순간 미 특수작전사령부는 작전 코드명 유령의 눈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외부 세력과의 접촉을 위해 경계가 일시적으로 느슨해지는 바로 그 틈을 노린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베네수엘라도 나름대로 준비가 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은 중국으로부터 수억 달러를 들여 최첨단 레이더 시스템인 JY-27을 대량으로 도입했습니다. 중국 방산 기업들은 이 레이더가 미국의 F-52나 F-35 같은 스텔스기들을 킬러처럼 잡아낼 수 있다고 전 세계에 선전해왔습니다. 일명 스텔스 킬러라고 불리는 이 레이더는 초단파인 VHF 대역을 이용해서 스텔스기의 아주 미세한 반사파까지 잡아내는 원리인데요. 베네수엘라 군부는 이 중국제 방패를 믿고 아주 안심하고 있었습니다. 2025년 9월에 실시된 합동훈련에서 중국 기술진은 이 레이더가 500km 밖의 목표물도 완벽하게 탐지한다고 호언장담했거든요. 하지만 이 굳건한 믿음은 작전 개시 단 10분 만에 처참한 절망으로 바뀌었습니다. 왜 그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건 마치 우리가 엄청나게 두꺼운 철갑 방패를 들고 있는데 상대방이 방패를 뚫는 게 아니라 방패를 든 사람의 눈에 강력한 최루가스를 뿌려버린 것과 같습니다. 사실 JY-27 레이더는 하드웨어적으로는 탐지거리가 길지 몰라도 소프트웨어의 지능과 전자전 대응 능력에서 치명적인 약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많은 분이 레이더도 무조건 크고 멀리만 보이면 최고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현대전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적의 정교한 전자전 공격을 얼마나 잘 버텨내느냐가 실전에서는 100배, 1000배 더 중요하거든요. 미군은 이미 이 레이더의 주파수 특성을 2024년 남중국해 훈련 과정에서 완벽하게 수집하고 분석을 끝낸 상태였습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JY-27 레이더가 사용하는 특정 주파수 대역은 미군의 최신형 전자전 장비인 ALQ-249 차세대 재밍 장치 앞에서는 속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 투명한 유리창과 같았어요. 작전 당일 미군은 이 레이더의 수신기에 직접적으로 과부하를 주거나 아예 가짜 신호를 심어버리는 이른바 인지전자전 알고리즘을 쏘아 올렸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하늘을 집어삼킨 미군의 그 화려한 전자전 실체를 들여다볼 차례인데요. 이 부분을 이해하셔야 여러분도 2026년 현재의 전쟁 패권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제대로 아실 수 있습니다.
작전의 시작은 F-22 전투기의 비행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EEA 18G 그라울러라고 불리는 전자전 전용기의 강력한 전파 방해였습니다. 이 비행기는 미 해군의 자랑이자 지상의 모든 레이더들에게는 사신과 같은 존재입니다. 2026년 1월 15일 새벽 2시 그라울러 3개 편대가 베네수엘라 연안에 나타나 jamming 신호를 방출하기 시작하자 베네수엘라 방공지휘소의 모니터들은 순식간에 하얀 소음으로 뒤덮였습니다. 이건 단순히 화면이 안 보이는 수준이 아니에요. 레이더 운영병들은 장비가 고장난 줄 알고 몇 번이나 재부팅을 반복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라울러가 쏘아올린 전파는 레이더의 수신 회로 자체를 마비시켜버렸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기술적 포인트가 바로 NGJ, 즉 차세대 jamming 시스템입니다. 기존의 jamming이 그냥 시끄러운 소리를 질러서 상대방의 귀를 막는 방식이었다면 2026년형 NGJ는 상대방의 목소리를 흉내내서 가짜 정보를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레이더 운영병의 화면에는 분명히 아무것도 없는 맑은 하늘로 표시되는데 실제로는 그 너머로 미군이 150대가 거대한 무리를 지어 진입하고 있었던 거죠. 이건 마치 투명 인간들이 우리 집 거실을 돌아다니고 있는데 우리는 거실이 텅 비어 있다고 믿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베네수엘라의 방공지휘소는 문자 그대로 눈이 멀어버린 장님이 되었습니다. 상황이 더 심각했던 건 EC-130 컴패스 콜이라는 전자전 지휘기까지 가세했다는 점입니다. 이 비행기는 지상군의 모든 무전망과 휴대전화 기지국을 무력화시켰습니다. 마두로의 경호대원들이 이상 징후를 느끼고 지휘부에 연락하려 했지만 무정위에서는 찢어지는 듯한 기계음만 들릴 뿐이었어요. 본부 응답하라, 여기는 일지점 상공에 이상한 엔진 소리가 들린다 라고 외쳐봐야 아무도 들을 수 없었습니다. 눈과 귀가 동시에 차단된 이 완벽한 고립 상태가 바로 미군이 의도한 침묵의 구역이었습니다. 이 구역을 통해 F-22와 F-35 스텔스기들이 유령처럼 진입했습니다. 이들은 레이더망을 조심스럽게 통과하는 게 아니라 아예 레이더망이라는 시스템 자체를 지워버리고 비행했습니다. 베네수엘라 군부의 대혼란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중국제 JY-27 레이더가 왜 그렇게 속수무책으로 당했는지 그 이면을 더 깊이 들여다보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중국은 자신들의 레이더가 미국의 스텔스 기술을 압도했다고 선전해왔지만 이건 실전 데이터가 없는 상태에서 만든 이론상의 가설일 뿐이었어요. 2026년 미국의 전자전 소프트웨어는 레이더의 취약점을 실시간으로 파악해서 그에 맞는 대응 알고리즘을 0.01초 만에 생성해냅니다. JY-27 레이더가 특정 주파수를 회피해서 전파를 쏘면 미군의 컴퓨터는 즉시 그 바뀐 주파수를 추적해서 다시 무력화하는 전파를 되돌려 보내는 식이죠. 이건 마치 우리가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상대방이 내가 무엇을 낼지 100% 알고 내는 것과 같은 상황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아무리 전자전이 강력해도 눈으로 직접 보고 쏘면 되지 않을까 하고 말이죠. 하지만 현대전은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미군은 스텔스기만 보낸 게 아니었어요. 멜드라고 불리는 대규모 미끼 드론 수백 대를 함께 투입했습니다. 이 저렴한 드론들은 하늘에서 실제 전투기처럼 보이도록 기만 신호를 뿜어냅니다. 베네수엘라의 구형 지대공 미사일들이 이 가짜 신호를 쫓아 엉뚱한 하늘로 수억 달러짜리 미사일을 날려버리는 동안 진짜 F-35들은 마두로의 은신처를 정밀 타격하기 위해 포위망을 좁혀갔습니다. 이건 단순히 무기의 성능 차이가 아니라 시스템 전체의 지능 차이에서 오는 압도적 결과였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그날 새벽 3시에 긴박했던 델타포스 침투 과정을 생생하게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마두로는 당시 수도 카라카스 인근의 요새화된 별장에서 중국 특사와 접견을 마치고 휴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방공망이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다고 믿었기에 평소보다 경계가 느슨한 상태였죠. 하지만 그 평화로운 분위기는 순식간에 지옥으로 변했습니다. CH-47 치누크와 UH-60 블랙호크 헬기들이 지표면에서 불과 10m 높이로 낮게 날아 별장을 포위했습니다. 이 헬기들 역시 2026년형 특수 개량형으로 엔진 소음을 70% 이상 줄인 이른바 고스트 헬기였습니다. 별장 외곽의 경호원들이 이상한 바람 소리를 듣고 하늘을 올려다봤을 때는 이미 델타포스 대원들이 fast rope를 타고 옥상과 앞마당에 착지한 뒤였습니다. 대원들은 최첨단 야간 투시경인 GPMVG-18을 착용하고 있었는데 이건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도 대낮처럼 선명하게 적을 식별하게 해줍니다. 반면 베네수엘라 경호원들은 갑작스러운 미군의 진입과 전파 방해로 인한 통신 두절로 공황 상태에 빠졌습니다. 델타포스 대원들은 문을 폭파하고 진입하는데 단 5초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움직이지 마라, 미 사법당국이다라는 짧고 단호한 경고음과 함께 작전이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마두로는 거실에서 중국 특사와 차를 마시며 외교적 지원과 추가적인 무기 도입을 논의하고 있었다고 해요. 하지만 델타포스 대원들이 거실 유리창을 깨고 진입하는 순간 그 모든 논의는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중국 특사 역시 당황해서 바닥에 엎드린 채 몸을 떨어야 했습니다. 미군 대원들은 아주 신속하고 정중하게 중국 특사를 격리시켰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오직 마두로였으니까요. 마두로는 저항할 엄두조차 내지 못한 채 손이 뒤로 묶인 채 수갑이 채워졌습니다. 전체 작전 시간은 단 4시간. 베네수엘라 영공에 진입해서 독재자를 생포하고 다시 공해상의 항공모함으로 복귀하는 데 걸린 시간입니다. 이 사건이 터진 후 전 세계 방산시장은 그야말로 대격변을 맞이했습니다. 중국제 무기를 샀던 나라들의 반응을 보면 알 수 있어요. 2026년 1월 17일 사우디아라비아와 인도네시아 등 주요 무기 수입국들은 중국과의 추가적인 레이더 구매 계약을 전면 재검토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중국제 방패가 미국의 창 앞에서 얼마나 허무하게 뚫리는지를 똑똑히 봤기 때문이죠. 이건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국가의 생존이 걸린 문제입니다. 숫자로 보면 더 처참합니다. 이번 작전 직후 중국의 대표적인 방산기업인 노린코와 CETC의 주가는 단 이틀 만에 25% 이상 폭락했습니다. 시가총액으로 따지면 수백억 달러가 공중으로 사라진 셈입니다. 반면 미국의 록히드 마틴과 노스롭 그루먼의 주가는 연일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각국에서 F-35와 차세대 전자전 장비를 사겠다는 주문이 폭주하고 있거든요. 특히 2026년형 전자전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패키지는 부르는 게 값일 정도로 인기가 높습니다. 이건 현대전의 패러다임이 이제 철강과 화력의 싸움에서 데이터와 소프트웨어의 싸움으로 완전히 넘어갔음을 의미합니다. 무거운 장갑차를 수천 대 보유하는 것보다 적의 시스템을 단번에 마비시킬 수 있는 스마트한 알고리즘 하나가 훨씬 더 강력한 무기라는 걸 이번 작전이 증명한 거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또 다른 지점은 베네수엘라의 막대한 석유 자원입니다. 여러분, 베네수엘라는 전 세계 석유 매장량 1위 국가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동안 마두로의 독재와 미국의 경제 제재 때문에 그 막대한 자원이 시장에 나오지 못하고 묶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두로가 체포되고 친서방 성향의 과도 정부가 들어설 가능성이 커지자 국제 유가는 즉시 반응했습니다. 2026년 1월 20일 기준 브렌트유 가격은 배럴당 85달러에서 64달러까지 수직 하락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석유 생산이 정상화되면 전 세계적인 인플레이션 압력이 크게 완화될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이죠. 이건 우리 실생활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기름값이 내려가는 것뿐만 아니라 물가 전반이 안정될 수 있는 강력한 동력이 생기는 거니까요. 경제 전문가들은 베네수엘라의 석유 수출이 2025년 대비 2026년에 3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에너지 시장의 주도권은 다시 미국과 그 우방국들에게로 넘어오게 됩니다. 러시아와 중국이 에너지 패권을 이용해 서방 세계를 압박하던 전략이 이번 작전 한 번으로 완전히 무력화된 셈입니다. 단순히 독재자 한 명을 잡은 게 아니라 전 세계 경제의 숨통을 틔워준 역사적 사건인 거죠. 하지만 진짜 무서운 건 지금부터입니다. 미국의 이번 전격적인 작전은 북한이나 이란 같은 다른 적대국들에게도 아주 강력한 경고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당신들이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실시간으로 지켜보고 있으며 당신들의 자랑하는 방공망은 우리에게 아무런 장애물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몸소 보여준 거니까요. 2026년 현재 전 세계 독재자들은 밤잠을 설치고 있을 겁니다. 자신들의 레이더망이 혹시라도 미군의 전자전 장비에 해킹당하지 않았을지 매일같이 장비를 점검하느라 비상이 걸렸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은 무엇에 집중해야 할까요? 기술 패권이 곧 경제 패권이고 군사 패권이라는 이 냉혹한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군사작전이 나와 무슨 상관이냐고 물으시겠지만 여러분이 투자하고 있는 주식, 여러분이 사용하는 에너지, 여러분이 누리는 평화 모두가 이 기술적 우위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2026년의 세계는 더 이상 예전처럼 흘러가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유령들이 전장을 지배하고 데이터가 승패를 결정짓는 이 새로운 질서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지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합니다. 잠깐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볼게요. 만약 여러분이 한 나라의 국방부 장관이라면 가격이 싼 중국제 무기를 수천 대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비싸더라도 확실한 성능이 보장된 미국제 시스템을 도입하시겠습니까? 아마 답은 정해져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기술의 종속성입니다. 미국제 무기를 산다는 것은 단순히 기계를 사는 게 아니라 미국의 가치관과 시스템에 편입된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이건 국제 정세에서 아주 중요한 선택의 문제입니다. 이번 작전 이후 남미 대륙의 지정학적 구도는 완전히 재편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중국과 러시아의 자금 지원을 받으며 미국에 대항하던 소위 핑크타이드 국가들이 급격히 친미 노선으로 갈아타고 있습니다. 브라질과 아르헨티나의 2026년 초 외교 행보를 보면 명확합니다. 그들은 더 이상 중국의 무기나 인프라 투자가 자신들의 안전을 보장해주지 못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미국의 압도적인 힘을 확인한 이상 현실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건 현대판 먼로주의의 부활이자 미국이 다시 한번 자신의 앞마당인 남미를 완벽하게 장악했음을 선포한 것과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작전 이후의 더 깊은 속사정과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미래의 전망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마두로가 체포된 직후 베네수엘라 내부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2026년 1월 말 현재 카라카스 거리는 환호하는 시민들로 가득 찼습니다. 10년 넘게 이어온 살인적인 인플레이션과 빈곤 속에서 고통받던 국민들에게 이번 사건은 새로운 희망의 빛이 되었습니다.
과도 정부는 즉시 민주적 선거를 준비하겠다고 발표했고 서방 세계의 수많은 기업이 베네수엘라 재건 사업에 참여하기 위해 줄을 서고 있습니다. 이건 2026년 하반기 최대의 경제 이벤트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중국의 방역도 만만치 않을 겁니다. 중국 외교부는 이번 작전을 주권 침해이자 명백한 국제법 위반이라며 강하게 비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속내를 들여다보면 비난보다 더 큰 고민이 있습니다. 실추된 중국제 무기의 신뢰도를 어떻게 회복하느냐는 것이죠. 중국은 2026년 말까지 JY-27 레이더의 대대적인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버전을 출시하겠다고 서둘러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 전문가들의 시선은 싸늘합니다. 이미 실전 데이터에서 압도적인 격차가 증명된 이상 한두 번의 업데이트로는 이 간극을 메우기 어렵다는 것이 중론이거든요. 숫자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2024년 기준 중국의 무기 수출 시장 점유율은 약 15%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작전 이후 2026년 예상 점유율은 8% 미만으로 반토막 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미국과 그 우방국들의 점유율은 60%를 훌쩍 넘길 전망입니다. 이건 단순히 숫자의 변화가 아니라 전 세계의 안보 질서가 미국 중심으로 더욱 견고해지고 있음을 뜻합니다. 특히 한국의 방산 기업들에게도 이번 사건은 큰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폴란드나 중동 국가들이 가성비 좋은 한국제 무기를 사면서도 핵심 전자전 장비는 미국 시스템과 연동하려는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거든요. 여러분 혹시 2026년 유가 전망 보고서를 보셨나요? 모건 스탠리는 베네수엘라의 생산량이 정상화될 경우 2027년까지 국제 유가가 배럴당 50달러 선까지 하향 안정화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전 세계 물가 상승률은 평균 2%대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몇 년간 겪었던 고물가와 고금리의 고통스러운 터널이 이번 작전 한 번으로 끝나게 될지도 모른다는 뜻입니다. 한 독재자의 체포가 전 세계 서민들의 장바구니 물가까지 내려주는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전쟁의 승리가 평화뿐만 아니라 경제적 번영까지 가져다주는 아주 드문 사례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리스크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마두로 정권의 잔당들이 게릴라전으로 전환하거나 중국이 베네수엘라에 빌려준 막대한 차관을 빌미로 경제적 보복을 가할 가능성입니다. 2026년 상반기는 베네수엘라 내에서 친미정부와 잔존 세력 간의 산발적인 충돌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대세는 기울었습니다. 미군은 이번 작전에서 생포한 마두로를 통해 태양의 카르텔과 연결된 전 세계 마약 유통망 지도를 확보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건 앞으로 수개월간 전 세계적으로 대대적인 마약 소탕 작전이 벌어질 것임을 예고하는 전주곡입니다. 자, 이제 오늘 우리가 나눈 긴 이야기를 정리해 볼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세 가지 핵심적인 내용을 함께 들여다봤습니다. 첫 번째로 미국이 펜타닐 위기라는 국가적 비극을 해결하기 위해 2026년형 압도적 군사력을 동원해 마두로 체포라는 강수를 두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 중국이 장담하던 최첨단 레이더가 미군의 정밀한 전자전 공격 앞에 무용지물이었다는 사실은 21세기 전쟁의 패러다임이 데이터와 지능으로 옮겨갔음을 증명했습니다. 세 번째로 이번 작전은 단순히 군사적 승리를 넘어 전 세계 에너지 시장과 경제 지형을 미국 중심으로 재편하는 거대한 트리거가 되었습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남기고 싶습니다. 기술의 격차가 이토록 잔인하게 벌어져 있는 2026년의 세계에서 과연 중국은 어떤 방식으로 생존을 모색할까요? 그리고 우리는 이 거대한 패권 경쟁의 파도 속에서 우리의 자산과 가치를 어떻게 지켜내야 할까요? 오늘 제가 들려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통찰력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분이 이 현대전과 글로벌 경제의 실체를 아실 수 있도록 공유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관심은 제가 더 깊이 있는 분석을 지속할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다음번에는 마두로 체포 이후 베네수엘라 석유 자원을 둘러싼 글로벌 에너지 기업들의 물밑 전쟁과 실제 주가에 미칠 영향에 대해 아주 자세히 다뤄볼 예정입니다. 에너지 패권 전쟁의 다음 라운드는 과연 어디로 향하게 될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시작할 때 제가 말씀드렸던 질문 기억하시나요? 150대의 미군기가 진입했는데 왜 중국제 레이더는 0을 표시했을까 하는 그 질문 말이죠. 그 답은 결국 기술의 압도적 우위가 만드는 완벽한 침묵 속에 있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을 지배하는 세상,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2026년의 진실입니다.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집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한 단계 더 깊어지셨길 바랍니다. 세상의 흐름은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그리고 정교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그 거대한 흐름의 이면에 숨겨진 진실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통찰력 있는 하루를 응원하며 저는 다음 유익한 정보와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